에스텔의 은하별 뮤직. 대구 수성구 지산 범물동의 별의별 이야기와 음악을 들려드리는 에스텔의 은하별 뮤직 2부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하별 뮤직이 시작되고 나서 2부는 처음인데요. 이게 전부 다 청취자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2부에서는요, 조금 더 은하별 뮤직에 어울리는 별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지산 범물동의 멋진 자연을 보여주는 진밭골의 멋진 밤하늘이 들려주는 특별한 이야기, 수성구 청소년 수련원이 진행하고 있는 특별한 이벤트, 별 볼 일 있는 진밭골의 밤을 진행하고 있는 별지기 한 분을 게스트로 모셔와서 지산 범물동의 밤하늘에 담긴 재미있고 감동적인 사연과 그리고 이야기, 음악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부터 굉장히 흥미진진한데요. 대체 어떤 걸 하길래 별 볼 일 있다고 하는 건지 곧 만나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하별 뮤직에서 별 이야기를 하려니 벌써부터 흥분되는데요. 별 이야기를 할 때 필요한 멋진 무드를 위해 준비해봤습니다. 아스토 유니온의 Think About You 들려드릴게요.
언제부턴가 많은 말이 왜 우리에게 필요 없었지. 수많은 밤을 함께 보낸 우리들 에게 다가오는 아름다운 날들, 우린 서로 마냥 끌렸지 베이브. 우린 마치 자석 같았어. 아름다운 내 손을 처음 잡았을 때나 느껴지는 너와 나 둘만의 사랑 baby yeah. Oh yeah. Oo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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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baby. I love you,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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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Yeah, yeah, yeah. Oh, yes, you are. Think about it. Think about it. Think about, baby. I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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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Ooh, yeah. My baby's you. Just you and me tonight. <laughs> Woo. Oh yeah. 그 많은 날을 혼자 있었지, babe. 마치 얼음처럼 차가웠던 날들, 나를 향한 네 미소를 느꼈을 때 내 마음은 이미 타오르는 한여름. 서로 미워한 적도 있었지, babe. 싸움인지 연애인지 모를 만큼 그때마다 우린 이 노래를 들으면서 yeah, 서로의 얼굴 빤히 보며 웃었던 그 기억, 여기서 또 한 번 너와 나 둘만의 사랑이 느껴지네, 느껴지네. 오늘 밤 baby now where Oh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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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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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Yeah, yeah, yeah. All right, you babe. Oh yeah, all righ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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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ink about it, think about it, think about, bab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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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oh, ooh, I'm always About you, girl. Hey, ooh yeah. Yes, I do. Yes, I do. Yes, I
아, 역시 밤하늘을 볼 때는 역시 이런 느낌이죠. 느릿느릿하면서 달콤 쌉싸름한 느낌. 명곡이죠. 아스토 유니온의 Think About You 였습니다. 독특하게 드러머가 보컬을 맡아서 더 기억에 남는 음악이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2부를 도와주실 게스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성구 청소년 수련원의 별 볼일 있는 진밭골의 밤을 담당해주시는 오승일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수성구 청소년 수련원에서 청소년들에게 배움의 기쁨과 나눔의 즐거움 그리고 행복함을 전하고 있는 청소년 지도사 오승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별 볼일 있는 진밭골의 밤은 어떤 행사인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수성구 청소년 수련원에서 진행하는 별 볼일 있는 진밭골의 밤은요. 매달 보름날과 가까운 금요일 저녁 6시부터 9시까지 진행이 되는 무료 체험 프로그램으로 청소년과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천체 관측이나 공예 체험, 놀이 체험, 먹거리 부스 등 청소년의 달, 할로윈, 봄맞이 컨셉 등 그 달에 해당되는 다양한 테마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수련원의 대표 지역 연계 프로그램입니다. <laughs>
진밭골에도 이런 재미있는 이벤트가 있는 줄 몰랐는데요. 그럼 아무래도 지산 범물동에서는 밤하늘을 제일 많이 보시니까 제가 진밭골 별지기라고 불러도 괜찮을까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 발음이 좀 어렵네요.
네. 네.
네, 좋습니다. 그럼 별지기님, 지산 범물동 밤하늘에서만 더 잘 보인다거나 관찰이 가능한 별들이 있을까요?
네. 네. 제가 수련원을 다니기 시작한 게 햇수로 5년 정도가 되어 가는데요.
네.
5년 동안 이맘때쯤에 이제 저녁 하늘을 올려다보면 유독 눈에 띄는 별자리가 하나 있습니다.
네. 뭔가요?
바로 오리온 자리인데요.
아, 네.
네, 수련원에서 5년간 겨울부터 봄이 다가오는 이맘때쯤에 볼 수 있었던 자리가 오리온 자리인데요.
네. 네.
제가 별자리를 잘 몰랐을 때부터 볼 수 있었던 거라 지산 범물동 주민 여러분들도 모두 쉽게 관찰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별자리마다 전설이 가득하다고 하던데 방금 말씀해주신 별자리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네, 오리온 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리스 신화에 따르면 바다의 신 포세이돈과 인간 아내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로 태어난 사냥꾼이 오리온이라는 사냥꾼이었는데요.
네네. 네. 네.
이제 오리온은 달과 사냥의 여신 아르테미스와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네, 사랑에 빠지게 되었는데 아르테미스에게는 오빠가 한 명 있었는데 올림포스 12신 중에 한 명인 태양의 신 아폴론입니다.
아, 네. 네.
그 아폴론이 불멸의 존재인 신과 인간의 사랑을 되게 탐탁지 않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어느 날 바다 멀리서 사냥을 하고 있는 오리온을 보고 신의 전능을 이용해서 오리온의 머리를 황금빛 사자의 형태로 바꾸어서 사냥의 신인 아르테미스에게 내기를 청하게 됩니다.
네.
저 황금 사자를 쏴서 맞출 수 있겠느냐고.
네네.
네, 탐탁치 않았던 아폴로는 그렇게 신의 전능을 이용해서 아르테미스가 자신의 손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쏘아 죽이게 만들었던 거죠. 그렇게 해서 정말 비탄함에 빠졌던 아르테미스는 제우스를 찾아가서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별자리로 만들어 달라.
네.
자기가 그렇게 청을 해서 제우스는 오리온이 밤하늘에 반짝반짝 떠있는 별자리로 만들어 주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아. 아, 그런 멋진 이야기가 있다니.
네.
아, 가슴 아프기도 하고요.
음.
네. 그러면은 별 볼 일 있는 진밭골의 밤 행사를 진행하면서 가장 멋진 순간이 있었다면 어떤 순간이었나요?
네네. 가장 멋진 순간이라면 아무래도 프로그램 이름처럼 청소년과 가족분들이 찾아주신 그 하루가 별 볼 일 있는 진밭골의 밤이 되는 순간이 아닐까 싶고요.
네. 아. 네네.
평소엔 자세히 볼 수 없었던 달과 행성의 모습, 그리고 별자리 이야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즐거워하시고 또 청소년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때가 가장 뜻깊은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아, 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진밭골의 밤과 잘 어울리는 음악 한 곡 추천해 주세요.
네. 진밭골의 밤에 잘 어울리는 노래들도 사실 많지만 진밭골은 낮과 밤이 모두 아름다운 곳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진밭골과 잘 어울리는 노래로 정은지의 하늘바라기라는 곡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노래를 추천해 주신 이유가 따로 있나요?
노래 가사 중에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라는 가사가 있는데요.
네.
진밭골 그리고 지범마을에 모두 해당되는 노래인 듯해서 추천을 해드리고, 행복해지는 노래 멜로디가 수련원과 진밭골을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의 행복한 모습이 연상이 되어서 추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직접 멋지게 음악 소개해 주세요.
네, 진밭골 그리고 지범마을 모두 잘 어울리는 노래 정은지의 하늘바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후후. 아. 꽃잎이 내 맘을 흔들고 꽃잎이 내 눈을 적시고 아름다운 기억 푸른 하늘만 바라본다. 꼬마야 약해지지 마. 슬픔을 혼자 안고 살지는 마. 아빠야 어디를 가야 당신의 마음 처럼 살 수 있을까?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뚜루뚜뚜뚜두두두 뚜루뚜뚜뚜두두두 뚜루뚜뚜두두두두. 하늘 바라기 하늘만 멍하니 가장 큰 하늘이 있잖아. 그대가 내 하늘이잖아. 후회 없는 삶들 가난했던 추억 나 행복했다. 아빠야 약해지지 마. 빗속을 걸어도 난 감사하니까. 아빠야 어디를 가야 당신의 마음처럼 살 수 있을까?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따뜻한 바람이 부는 봄날 그대와 이 길을 함께 건네. 아련한 내 맘이 겨우 닿는 곳에 익숙한 골목 뒤에 숨어 있다가 그대 오기만 오기만 기다린 그때가 자꾸만 떠올라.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뚜루뚜뚜두두두두 뚜루뚜뚜두두두두 뚜루뚜뚜두두두두. 하늘 바라기 하늘만 멍하니.
아, 너무 좋네요. 아, 순간 진밭골 용지봉에 올라온 줄 알았습니다. <laughs>
<laughs> 네, 저도 진밭골을 생각하면서 노래를 감상했습니다.
네, 아, 이런 노래 들으면 진밭골의 밤하늘을 가득 느낄 수 있다면 생각만으로도 너무 기분 좋은데요.
아, 사실 저도 노래가 주는 힘은 사람의 감정을 좌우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으로서 진밭골을 오다니실 때 이제 한 번씩 들어보시면 더욱 행복해지는 마법을 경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네. 네, 이 노래를 듣고 계신 분들은 한 번 더 스트리밍 해주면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대구에도 큰 도시라서 별 보기가 참 힘든 도시라고 느껴지는데 그 와중에 지범마을 주민분들은 이런 천혜의 조건을 가진 진밭골에서 별 샤워? 별 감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근데 저도 많이 공감을 하는 게 지범마을 주민분들이 이제 저녁 산책을 진밭골 쪽으로 많이 오십니다.
네. 아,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다른 마을이랑 좀 다르게 조금만 걸어도 도심 속을 벗어날 수 있는 이 지범마을이 별이 쏟아지는 광경을 쉽게 볼 수가 있어서 또 굉장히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아, 맞아요.
네.
아무래도 저도 이걸 준비하다가 알아봤는데 다음 행사가 기다려지더라고요.
네네. 음.
다음 행사는 언제인가요?
저희 일단 이제 달마다 보름날에 가까운 금요일 날 밤에 진행을 하는데요.
오, 네.
이번 달은 마지막 주 3월 31일 금요일에 6시부터 9시까지 진행을 하고요.
네. 네. 네.
다음 달은 4월 21일 금요일 날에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네. 가까운 날은 3월 31일, 네, 금요일에 진행한다고 하시니까요.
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방금 말씀해주신 내용은 유튜브 아래 링크로 올려놓을 거고요. 은하별 뮤직 인스타그램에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금세 시간이 가네요. 저도 혼자서만 방송을 하다가 누군가와 함께 하니 시간 가는 줄 몰랐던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해보니 어떠셨나요?
아, 사실 방송 자체가 처음인 저한테 모든 게 낯설고 긴장이 많이 되는 순간들이었는데 에스텔님과 직원분께서 너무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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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아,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지범마을 소식을 이제 전달하는 방송에 출연을 해서 하나의 이야기로 저희가 남아있을 수 있다는 게 너무 굉장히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했고요.
네.
다음에도 더 멋진 별 이야기와 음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밭골 정상에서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별 볼 일 있는 진밭골의 밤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준비하고 기다릴 테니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렇게 2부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별 이야기로 가득 채우니 어느새 우주 여행을 온 것 같고 기분이 새롭네요. 우리 마을 머리 위에 이렇게 다양한 별 이야기가 있었다니 신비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세계적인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개를 숙여 당신의 발을 보지 말고 고개를 들어 별을 보라. 이 말은 바로 2012년 런던 패럴림픽 개막식에서 했던 말입니다. 이렇듯 별이란 우리에게 어두운 현실 속 밝은 희망 같은 존재인 것 같습니다. 힘든 지금의 삶에 고개를 떨구지 말고 은하별 뮤직을 들으면서 고개를 들어 별을 보고 다들 멋진 내일을 꿈꾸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곡 콜드플레이의 A Sky Full of Stars 들려드리며 에스텔의 은하별 뮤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Cause you're a sky, 'cause you're a sky full of stars.
여기까지 에스텔이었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I'm gonna give you my heart. 'Cause you're a sky, 'cause you're a sky full of stars. 'Cause you light up the path. I don't care, go on and tear me apart. I don't care if you do. Cause in the sky, 'cause in the sky full of stars, I think I saw you. 'Cause you're a sky, 'cause you're a sky.